네, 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 텔콘 알에프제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의외로 생각보다도 이 종목을 매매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저도 뭐 단타로만 어, 대응을 해본 적이 있긴 한데 어, 이 종목을 중장기로 보시는 분들이 또 어, 상당히 좀 계시는 것 같습니다. 중장기로 어, 매매하신다든지 뭐 보유하실 분들은 좀 여러 가지를 좀 상황을 좀 보시는 것도 예, 중요합니다. 어, 제가 작년 십이월 이십오일이네요. 네, 십이월 이십오일 날, 어, 그러니까 십사일 날 아마 올린 것 같습니다. 어, 그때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을 때의 내용, 이것만 그냥 확인, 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걸 가지고 제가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이때 작년 십이월입니다. 그리고 지금이고요. 그대로입니다. 어, 설명드렸었던데, 예, 그대로고요. 저도 말씀드렸지만, 아이고, 네. 자, 혹시, 음, 네, 지금 이건 주봉이에요. 주봉이고, 아이고, 광고가 나오네요. 이건 나, 광고 나오면 안 되는데. 네, <laughs> 넘어가겠습니다. 어, 자, 일봉을 좀 같이 예, 확인하려고 했는데, 예, 그대로입니다. 주봉도 그렇고, 예, 일봉도 그때 분석해 드렸던 그대로거든요. 저는 이 텔콘에 대해서 그냥, 어, 좀 봤을 때, 예, 이렇게 제약이고 통신장비 뭐 이런, 어, 쪽이고요. 저런 걸 그냥 조금 한번 같이 확인해 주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재무적인 부분도 지금 보시면, 음, 상당히 좋아요. 이 부채도 없고 유보율이 많습니다. 근데 이제 실적이 좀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기준을 뭘로 잡으실 거냐, 각자의 좀 기준이 있으시겠지만 저는 유보율하고 부채 이게 완벽하다 하더라도, 어, 실적에 대한 부분을 좀, 어, 좀 중요시 보는 편이기 때문에, 어, 실적에 대한 부분도 좀, 예, 좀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고요. 음, 네, 지분은, 예, 조금, 예, 그렇습니다. <laughs> 제 개인적인, 어, 걸로 봤을 때는 별로 이렇게, 어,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급을 보면 지금 기관과 외인이 상당히 매도를 많이 하고 있어요. 이 부분도 한번 체크를 해주시고요. 지금 개인이 또 상당히 좀 많이, 어, 매수를 하고 있어요. 있는데 글쎄 뭐 좋은 어떠한, 어, 내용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어, 개인들은 상당히 이제 많이 지금 매수하고 있다. 자, 주봉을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작년 이맘때죠. 자, 십이월 말 여기죠. 이때 이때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라인대, 아까 영상에서 확인 드렸지만 이 라인대를 같이 보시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봉도 아마 그때 그대로 겁니다. 제가 이후에 분석한 게 없기 때문에. 지금 큰 그림으로 주봉으로 먼저 보면, 자, 이천이십 년도 자, 여기 들어와서 지지를 잘 해줬어요. 이렇게 보시면. 그쵸? 근데 이 라인대는요, 음, 제가 미리 하나 말씀을 드려보면 언제 순서가 어떻게 찍을지 몰라요. 그러니까 여기를 먼저 찍고 빠질지 빠지고 찍을지는 아무, 이거 전 그건 모릅니다. 하지만 어느 위치를 찍을 거다라는 것은 대충은 압니다. 그래서 이 순서까지는 제가 알 수는 없지만 한번 그걸 좀 과정을 좀 설명드려 볼게요. 지금 여기에 대한 부분 이렇게 지지를 해줘요. 지지를 해주다가 갭으로 밉니다. 이렇게. 그쵸? 갭으로 밀면 갭으로 밀고 여기가 어떻게 저항이 생기죠. 지지가 돼야 되는 라인이 이 라인대가 그냥 하락도 아니고 갭하락을 한다라고 하면 저항이 생긴다. 저항이 생기죠. 돌파했지만 결과적으로 저항이 생깁니다. 다시 한번 어떻게 하락을 하죠. 이 윗면에 있어서에 대한 저항도 있지만 빠지면서 여기 이렇게 저항, 그러니까 저항이라는 것을 몇 번 터치를 하다가 돌파가 나오지 않으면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물론 시장에 의해서 빠졌겠죠. 시장에 의해서 빠지던 어쨌든 빠집니다. 빠지고 나서 자, 여기에 대한 돌파를 하겠다는 의지가 상당히 강한 부분은 분명히 보여줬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하락, 그, 그쵸? 여기에 대한 하락, 거래량, 횡보, 빼는 것. 근데 거래량이 늘죠? 거래량 터지죠? 네, 바로 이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지금 바로 예, 한 주에 일주일 만에 다섯 거래일 만에 이렇게 급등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를 터치를 해서 안착을 해야지 이렇게 가는 거예요. 찍고 빠지면 아, 일단 작업에 있어서 일 차적인 작업은 성공을 했죠. 그럼 빼야 돼요. 그럼 이 빠지는 이 과정에서 어떻게 다시 올리다가도 이 자리를 저항이 생기죠. 그리고 나서 빠집니다. 다시 이 자리로 와요. 그쵸? 다시 이 자리에 오는데 이 자리에 오면서 저항이 또 생깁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어떻게 돌파가 나오는 모습, 다시 지지가 되고 밀렸다가 안착하면서 어떻게 이 자리만 깨면 이 자리만 깨면, 자, 이 자리요. 자, 여기, 여기가 아니라 위에요. 자, 이거는 시장에 대한 좀 많이 빠진 자리고요. 이 위로 보시면 돼요. 이렇게. 여기. 이 자리만 빼면 슈팅이 나온다. 이 자리만 한번 빼면. 이런 식으로. 자, 그런데 여기에 있어서 지금 슈팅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슈팅이 나오죠. 거래량이 터졌는데 왜 이거밖에 못 가느냐. 바로 이것 때문에 그래. 이것 때문에. 만약에 이게 뒤바뀌었다. 여기에서 이, 여기 점선까지만 슈팅이 나오고 밀렸다. 그러면 다음에 어떻게 여기 갔을 거야. 이런 식으로 반대로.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을 어, 일단 이렇게 확인을 어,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 모습에서는 어떻게 봐야 되느냐. 당연히 지금 여기에서는 또 다시 한번 지지를 해주느냐. 이걸 봐야 돼요. 이 밑에를. 그리고 나서 지금 또 하나를 봐야 될 게 뭐냐면, 자, 여기 이 음봉 보이시죠? 이 음봉. 여기요. 이게 저항이 생기는 자리예요. 이게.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기에 대한 부분이 돌파가 못 나오죠. 자, 지금 제가 이, 자, 이 모습이 없다 하더라도요. 이 모습만 봐도 이게 기준이 된다라는 것은 전 설명드렸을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 영상을 미리 보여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이거예요. 지금처럼 저는 이게 어, 중요해 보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면, 야, 이거 뭐 다 저항받는 거 이거 뭐 다 나왔는데 이게 중, 이런 식으로 <laughs> 예, 설명하시잖아요. 아, 말씀하시잖아요. 제가 설명드리면. 그래서 제가 영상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지금도 이 라인대를 미리 설정을 하고 지금 육 개월, 그러니까 칠 개월 이렇게 지난 과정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내용을 말씀을 예, 드리는 것이고요. 어, 그래서 지금 여기를 보면 음, 저항이 생기죠. 여기가 돌파가 나와야 돼요. 여기가 확실하게 돌파가 나와서 안착을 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목표 가격대가 이제 예, 이렇게 돌파가 나오는 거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만약에 돌파가 나온다 라고 하면 일단 상승에 대한 부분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돌파가 나오면, 자, 여기가 봐요. 여기를 봐야 돼요. 여기. 지금 여기 어, 약간 좀 차이가 있긴 합니다. 이 자리가. 자, 이 자리부터 여기를 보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지금 음, 이 꼬리에 대한 부분과 이 캔들의 중간 값이거든요. 이게 기업에 대한 문제가 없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기업의 문제가 없고, 그 다음에 뭐 호재도 뭐 그걸 떠나서요. 상승을 하면서 이런 자리를 이렇게 하나하나 밟고 올라간다라고 하면 바로 여기 와요. 이 자리까지.
그러니까 아까 제가 음, 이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조건을 달 수밖에 없다. 아까도 제가 이것도 말씀드렸잖아요. 전에 영상에서는 뭘 말씀드렸냐면 상승하는 거를 하락하는 걸 알 수가 없다. 하지만 조건을 내서야 되는 게 뭐냐? 안착을 해야 된다. 안착을 해야 된다. 안착을 해야지 가는 거다. 이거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근데 이 당연한 내용이지만 아무도 몰라요. 근데 안착을 해야지만 간다라는 거고, 하지만 어느 가격까지는 예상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가고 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고 안 가는 경우가 있죠. 안 가고 나중에 갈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근데 어찌됐든 지금은 다 찍었습니다. 찍을 땐 다 찍었어요. 찍을 때 다 찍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어떻게 지지를 해주고 올린다. 이런 모습이 나오면서 위에서 슈팅이 나온다라고 하면 저는 여기도 충분히 올라간다. 이렇게 말씀을 예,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일봉에서 보면서 어, 간단하게 정리하겠습니다. 자, 일봉도 보시면 이것도 예전에 설정한 라인입니다. 어, 지금 여기에서도 보시면 이렇게 올라가면서 자, 갭으로 이런 식으로, 그리고 저항이 생기죠. 그리고 갭으로 다시 올리죠. 그렇죠? 이런 부분은 강하게 이런 식으로 슈팅을 쳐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어떻게 원하는 위치까지도 올라간다. 그리고 뺍니다. 그렇죠? 그리고 다시 어떻게 지금 안착된 상태예요. 그럼 이 상태에서 보면 분명히 위에는 저항이 있겠죠. 위에는 저항이 있지만 일봉상에서 본다라고 하면 지지가 되고 있다는 얘기죠. 자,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이런 식으로 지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밀리지만 않으면 어떻게 다시 한번 슈팅이 나온다. 밀리면 전 손절이죠. 지금은. 그러니까 이, 이거예요. 이렇게 올라갔다가 빠졌다가 이렇게 올라가면 뭐하러 손절을 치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홀딩을 하시는 거지만 저는 제 기준 원칙대로 한다라고 하면 저는 손절입니다. 나중에 올라오더라도요. 그래서 어, 정리를 해보면 월요일 시장부터의 모습이 어떻게 나올지를 지켜봐야 되겠고요. 지금 그 지켜보는 과정에서 저는 밀리면 손절이다. 그리고 다시 올라오고 나서 그 움직임을 또 한번 살펴보면 그때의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예, 다시 재매수를 하느냐, 아니면 또 빠질 수 있으니까 지켜봐야 되느냐, 관망을 해야 되느냐, 그 움직임을 예, 봐야 됩니다. 지금은 제가 이제 손절에 대한 부분을 어, 말씀드린 내용도 바로 이거예요. 그냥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모습이 나와서 다시 올라오죠. 다시 빠지면 올라올 수 있지만 또 못 올라올 수 있는 그림이 나올 수 있다. 그러니까 이 전에 단순한 패턴으로만 보면은 올라오겠지만 그렇지 못한 시장도 될 수도 있고요. 그렇지 못한 예, 그런 상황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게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이런 것을 그냥 확인해 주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